유아기에서 학령기로 넘어갈 때 괜찮아, 이 정도면 잘 크고 있어 이러다가 어느 날 엘리베이터를 탁 탔는데 옆집 똑같은 동갑내기가 막 엘리베이터에 있는 글씨를 막 읽는 거죠. 그러면 그걸 못했는데 큰일 났네 이제 이러면서 조급함이 막 생기면서 집에는 읽는데 너는 못 읽는 거 안 돼 안 돼 막 이렇게 하면서 느닷없이 엄마가 와서 30분 TV를 다 꺼버린다거나 <laughs> 자, 시간 됐으니까 막 이렇게 해야 될까요? 시간이 지나는 것을 계속 말을 해줘야 되겠죠. 지금 10분 남았어, 7분 남았어, 이제 5분 남았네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이 스스로 마음의 준비를 할 시간을 주셔야 돼요. 그 아이는 어떤 걸 학습하냐면, 아, 마트에서 내가 들어 누웠더니 엄마가 이걸 사주네? 학습한 거예요. 그러면 어때요? 나 이 버스 탈까 말까? <laughs> 엄마 나 지금 택시 탈까 버스 탈까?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을 좀 구분해 주시고, 그것을 구분할 때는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고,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해요. 그러니까 부모와 자녀가 연령만 다를 뿐이지 동등한 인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존중해 주셔야 그 아이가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어요. 실은 이유가 있어요. 규칙이 없기 때문이에요. 또 못하게 되는 거예요. 이것을 계속 이제 경험하게 만들어주시면 나중에는요, 더 하라고 해도 안 해요. 왜냐하면 본인은 날마다 하고 싶거든요. 그것을 본인이 느끼게 해주셔야 그런 시간을 지킬 수 있게 돼요. 네. <laughs>